저도 그러고 싶어졌어요.
어머나, 어머나, 저 2층에 샷건 있는데. 어? 야, 여기도 있잖아.
목표를 포착했다.
어머나, 미안! <laughs> 아니, 왜 아이콘 안 보여? 뭐야? 이거 화면 옆으로 못 눌리?
네, 안 될걸요?
딱 정사각형이야? 아니지 않냐? 딱 정사각형이야?
네.
에이, 진짜?
Yeah, so are yes.
이거 19대, 아니, 그냥 정사각형이야? 화면 크기가?
이거요?
어.
원래 기본적으로는 그 작은 창으로 정사각형이에요.
응, 못 바꿔?
전체 창으로 바꿀 수 있는데?
에바야, 에바야, 에바. 잠깐만. 상점 가보자. 이 게임 상점이 어떻게 돼 있냐? 뭐야? 카트는 왜 캐시로 안 팜? 뭐야 이거?
네?
어, 판다. 사볼까?
캐시. 아유, 그 무슨 그 니티 기어요?
어, 뭐냐 그,
형, 제가 하나 질러 봤거든요?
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 초다를 해보거라.
진짜 형 운빨 개 좋아야 돼요.
공짜 캐시를 많이 받아가지고.
아, 진짜요?
어, 캐시 2만원 넘게 있거든?
쓸데 없으면 써요.
각인가?
아니, 선물도 괜찮고요.
그거 어딨냐?
왔다.
나 색깔 바꾸고 싶거든.
형, 근데 형, 융융 유사 닌겐 아니에요?
어, 맞아. 유사 닌겐.
이거,
겐, 겐. 야, 이거 뭐냐? 그거 어디 있어?
형, 이거 맞지 않아요? 봐봐요, 디코.
디코? 여기 있냐?
이거 아니에요? 융융 유사 닌겐?
어, 맞아.
근데 왜 형 온라인이라 안 뜨지?
나 들어왔는데? 아, 그거 로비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야, 이거 뭐냐? 그 머시기 뭐냐? 페인트. 어디 있어?
응. 무슨 페인트요?
목인 페인트에 색깔 바꾸는 거.
형, 죄송한데 저 이거 카트 한지 3주밖에 안 됐거든요? 저도 몰라요.
사- 아니, 그거 없냐?
<laughs> 저 카트 한지 3주밖에 안 됐어요.
아니, 그, 아니, 이거, 나 색깔 좀 바꾸고 싶은데? 나 빨간색 싫어. 꾸미기. 페인트. 맞아, 페인트. 어딨어? 어디 있는데요, 페인트가? 커플. 패키지. 카드. 사용. 우찌 가방. 기타.
아니야, 페인트는 이거 사는 거였어. 내가 알기로. 검색해보자. 카트라이더 페인트. 페인트 얻는 법?
몇 년도 사람이에요? 얘 너무 옛날 카트를 기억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페인트를 못 사? 구매. 아니, 상점에 파는 게 없어. 아이, 씨발. 아이, 똥 많게. 아니, 그 가차가 두 개가 있는데, 신상이랑, 신상.
가차요?
나 2만원치 한번 사봐야지.
어떤 거요? 형, 네온 그 비싼 4,800원짜리요?
네오 신상 카트 넘버 5.
오케이, 화이팅.
사본다. 확인. 뭐지? 아, 이거야?
그냥 그 청약 처리해야 돼요, 바드로.
어디서 삼? 마이로.
그 청약 처리 받는 데 있거든요. 마이룸에서 없을걸요, 아직?
아, 구입 확정 있다.
네.
어디서 감? 내 아이템?
네.
차고?
마이룸 들어가면 돼요.
마이로. 내 아이템. 비밀 상자. 가차! 가자!
여보세요.
<laughs> 씨발. 아, 안 돼. 문어가 나왔어.
와, 청문호 9.
우와.
빨리 빨리 다음 거 뭐죠? 다음 거.
여기서 뭐.
빨리 계속 까요.
야, 몇 번째 거?
확인이요.
1, 2, 3, 4, 5 골라봐.
3번, 3번, 3번.
<laughs> 남자는 5번, 남자는 5번.
1, 2, 3, 3은 가운데지 당연히.
뭐야, 이거? 이거 차야?
가운데, 가운데.
잠깐만, 이거 차냐고.
보자. 와!
<laughs> 이거 차냐고, 황금골머리.
황금 골머리. 너무 멋지다.
어? 한 번만 더?
1번, 1번, 1번.
나 2번. 스톰 9. 똥차 같은데?
차의 성능은 생긴 것과 비례한다.
족같네. 어? 뭔가 다 좋아 보이는 거밖에 없어. 5개 중에. 가자.
정말?
1, 2, 3, 4. 죽을 4. 사랑해요! 어?
정말?
좋아 보여. 뭐냐, 이거? 골든 몬스터. 좋은 거 아님? 이 중에서 제일 좋아 보이는데?
참 좋아 보이는 거다, 이 말이야.
주요 등장 아이템 왼쪽에 떠 있는 거 아니잖아, 그거. 쓰레기다, 이 말이야.
아, 쓰레기야? 이거 없으면? 카트바디.
네. 형 언제 와요?
골든 몬스터. 레전드인데요?
왼쪽에 뜨는 게 좋은 거야, 이 말이야.
좋은 거 아님 이거?
검색해보세요.
골든, 골든 몬스터 나인.
와, 황금 볼머리 저것도 레전드네. 와, 레전드 아시는구나.
좋은 거 같은데?
써보세요.
일단 나 초대 좀.
응. 저 자꾸 이거
나 거절했어, 아까. 뭔가,
뭐예요? 이거 골드 파라곤이에요?
몰라? 아니?
이름 뭐예요?
골든 뭐였지?
쓰레기야, 쓰레기.